메지온 38,000원에 20%요.
38,000원에 20%요.
네네.
자, 메지온이 이거 매수하신 지가 꽤 됐네요.
네, 좀 됐고요.
네.
최근에 저기 뭐 미국 거를 뭐 합작 있다 그래가지고 37,000원까지 올라갔었잖아요.
네.
올라갔다 내려가길래 그때 물을 좀 타서 38,000원이 된 거예요. <laughs>
물 타셨, 그러니까 추가 매수했다는 거죠?
네네네네.
아, 이 회사가 이게 뭐 이제 아마 뉴스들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이 폰탄 그리고 또 발기부전 그 치료제를, 그죠?
네. 네.
예, 만드는 회사고, 이게 또 개발 중이잖아요. 그죠? 유나데필 임상을 또 진행 중이다. 이거 다들 이제 대부분 다 알고 있는데, 근데 이 회사도 역시 뭐 우리가 이 바이오 회사, 신제품, 이제 신약을 개발하는 그런 회사들은 비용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그 비용을 결국은 다 빚으로 충당을 많이 해요.
네.
실적이 나오지 않고 기술력으로 사실 주가가 움직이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메지온도 역시 마찬가지예요.
네.
실적이 잡히진 않아요. 그래서 주가가 올라갈 때는 굉장히 막 이제 세게 올라가지만 또 빠질 때도 엄청나게 빠져요.
네. 네.
이 회사는 지금은 이제 올라갔다 또 눌리고 올라갔다 눌리고 이제 하잖아요.
네.
원래 이렇게 움직이는 종목이에요. 한번 근데 위쪽으로 탁 튀어 올라가면 급등이 한번 나오거든요.
음.
예, 그때 팔고 나와야 돼요.
네.
그러니까 떨어질 때 파는 게 아니고 올라올 때 맞춰서 팔아야 되는데 이거는 그때 당시에 내가 이걸 못 보면 또 못 팔아요.
네. 네.
그러니까 이거 매일매일 잘 지켜봐야 돼요.
음.
이 종목은.
아, 네.
그게 안 된다면 매수 가격이 38,000원이니까 만약에 35,000원 정도 주가가 올라오면 그때는 39,000원에 매도 걸어놓고 빠져나오는 것도 있어요.
네. 네. 네.
이런 방법도.
아.
네, 그렇게 해서 나오시면 돼요. 이 종목은 지금 아직까지 흐름은 지금 한 차례 이제 굉장히 크게 올랐던 종목인데 빠질 때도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거든요.
아.
여기서 잡아주고 있다는 건 한 번 더 어쨌든 시세가 재료가 있기 때문에 올라오면 그때 팔면 돼요. 그래서 일단 39,000원, 저는 이제 39,000원 매도가 잡아드릴게요.
네.